안녕하세요. 레버리지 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2023년 9월 12일 화요일 오늘의 증시 날씨. 모처럼 드리운 푸른 하늘. 금리 인상 종결 기대에 신이 난 시장. 이제는 수요일에 발표될 CPI 물가지수에 모든 것이 달렸다. 미국 증시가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라는 빅 이벤트를 앞두고 한 주의 첫 거래일을 산뜻하게 출발했다. 연준의 비공식 대변인이라 불리는 월스트리트 저널의 닉 티미라우스 기자가 트위터에서 연준 인사들의 통화정책 입장에 중요한 변화가 감지된다고 누설하자 시장이 환호했다. 추가 금리 인상에 따른 부작용 우려의 목소리가 늘어난 가운데 이제 시장은 금리 인상 종결을 기대함과 동시에 인플레이션이 완화되기만을 기다린다. 긴축 우려에도 S&P 500과 나스닥은 비교적 잘 버텨주고 있는 가운데 중소형 종목을 추종하는 러셀 2000 지수는 낭떠러지로 떨어지며 고점 대비 하락률 마이너스 25%대를 기록 중이다. 잘 나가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역시 미중 갈등 여파에 미끄러져 내리며 맥을 못 추고 있는 요즘이다. 다음은 오늘의 주요 증시 전망 소식이다. 먼저 작년에 허리케인이 오고 있다는 발언으로 화제를 모았던 JP 모간의 제러미 다이먼 CEO가 미국 경제의 낙관적인 전망에 일침을 가했다. 전쟁과 미중관계 악화 등의 불확실성이 상존하는 가운데 은행들의 자본규제 강화도 악재라며 내년까지 주식 재매입 속도를 늦출 것이라고 발표하며 비관적인 전망을 내놓았다. 한편 골드만삭스는 미국의 국채금리 상승에도 불구하고 기술주는 상승 랠리를 계속 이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해 눈길을 끌었다. 마지막으로 아크인베스트먼트의 캐시우드는 지금은 암호화폐와 기술주들을 매입할 시기라며 테슬라, 엔비디아, 유아이패스 등의 인공지능과 관련된 기술주를 추천했다. 3배수 레버리지 ETF가 한 주의 첫 거래일을 기분 좋게 출발했다. 보는 바와 같이 반도체와 지역은행 ETF만 소폭 하락한 가운데 전 종목 상승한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오늘은 빅테크 기업들의 상승세가 두드러졌던 가운데 불즈와 팡유가 4% 이상 크게 상승했다. 한편 중국의 신규 대출 금액이 시장 예상치를 상회함에 따른 경기 부양책 기대감에 홍콩 항생 YINN도 모처럼 4.21% 상승하며 힘을 내는 모습이다. 2배수 레버리지 ETF 역시 반도체 종목을 제외하고는 일제히 상승 마감했다. 오늘은 테슬라의 폭풍 활약 속에 전기차 ETF EVAV가 4.38%로 비교적 크게 상승하였으며 중국 테크주 시웹도 3.8% 상승하며 40달러 재진입을 눈앞에 두게 됐다. 3배수를 역으로 추종하는 곱버스 ETF가 인플레이션 상승과 추가 긴축 우려에 따른 시장 하락에 요며칠 힘을 내더니 정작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를 코앞에 두자 움츠러들고 있다.
하지만 내심 예상치를 상회하는 CPI 지수로 시장이 발작하기만을 고대하고 있는 곡버스 투자자들이다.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 수요일 저녁에 발표되는 CPI 물가지수 결과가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해졌다. 다음은 불GTN 내 15개 개별 종목들 소식이다. 몇몇 반도체 기업들을 제외하고는 전 종목 상승하였으며 특히 테슬라의 9.22% 대폭 등이 눈에 들어온다. 추가 금리 인상과 긴축 우려 속에 흉흉한 가운데 비교적 잘 버텨주고 있는 불GTN이다. 다음은 나스닥과 관련한 주요 개별 종목들 소식이다. 먼저 모건스탠리가 테슬라의 슈퍼컴퓨터인 도조에 대해 후한 평가를 내리며 테슬라 주가 상승을 부추겼다. 도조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하며 차량 판매 이외에 소프트웨어 서비스 수익을 기대한다는 뉴스로 도조로 인한 기업 가치가 무려 6천억 불에 달한다며 테슬라의 목표가를 250달러에서 400달러로 올려잡았다. 한편 메타 역시 챗GPT에 대항하여 신규 인공지능 시스템을 개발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졌다. 마지막으로 퀄컴은 애플의 아이폰 모뎀칩 공급을 3년 더 연장한다는 소식이다. 바이오나노 지노믹스는 게놈 분석을 위한 광학 게놈 매핑을 제공하는 게놈 회사이다. 이 회사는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포함한 소아신경 발달 장애와 같은 유전적 장애를 가진 개인 의료 전문의에게 진단 서비스를 제공한다. 아크인베스트에서도 ETF에 편성하며 대량 매수했을 만큼 기술 개발에 성공하면 미래 성장성이 뛰어난 종목이라고 생각된다. 바이오 공학 분야는 유전병 치료 및 성형 등 응용 분야가 다양하기에 그 수익성도 클 수밖에 없다. 유전자 게놈 분석과 관련한 흙 속의 진주와도 같은 바이오 기술주 바이오나노 지노믹스를 오늘이 템버거 후보 종목으로 추천해본다. 미국의 기준금리가 여기서 오르면 얼마나 더 오를까? 고금리가 장기간 계속될 것이라는 최신성 편향에 빠지지 말자. 겨울이 있으면 여름이 있듯이 경기는 순환하고 때가 되면 금리도 내려가고 주식하기 좋은 계절도 반드시 찾아오게 되어 있다. 우리가 할 일은 쌀 때 사서 느긋하게 기다리는 것뿐이다. 역사는 여지없이 반복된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